안녕하세요. 이것이 바로 중고차 홍팀장입니다. 이것이 바로 중고차에서는 자사에서 직접 매입한 차량만 영상을 올려드립니다. 허위 매물, 미끼 매물 전혀 없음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이것이 바로 중고차에 올려드린 차량을 빠른 선점을 하기 위해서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차량 번호로 외워서 저에게 말씀해 주시면 더욱더 빠른 상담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중고차 채널에서 구매하신 차량은 집 대문 앞에서 받아보실 수 있는 홈서비스까지 모두 포함이 되어 있는 채널입니다. 그런 부분들 다시 한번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합리적인 가격에 구매가 가능한 가성비가 정말 좋은 그랜저IG 3.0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등급의 차량 가져왔습니다. 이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등급에서는 각종 옵션들이 다양하게 기본 적용이 되어 있는데 around view, 전동 트렁크, 리어 커튼, 뒷좌석 수동 커튼까지 모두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안전 옵션이 포함이 된 스마트 센스팩 추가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한번 내외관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설명드리면서 좌측에 성능 기록부 올려드리겠습니다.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신차가 4,060만원을 자랑하는 차량으로서 2018년형 2017년 12월 21일에 최초 등록된 현대의 그랜저IG 3.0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등급의 차량 가져왔습니다. 이 차량의 구매 포인트로는 안전사양이 포함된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스마트 센스팩 추가가 되어 있고요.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등급에서는 around view, 전동 트렁크, 리어 커튼, 프라이빗 수동 커튼, 각종 옵션들이 포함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제 저와 같이 차량 내외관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정비까지 마친 그랜저IG 3.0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등급의 차량 가져왔습니다. 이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등급에서는 다양한 고급 옵션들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 한 가지 추가 옵션 설명을 드려보자면 스마트 센스팩 2가 추가가 되어 있어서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위쪽으로 올라가 보시면 레이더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차간거리 유지, 전방 추돌 방지, 차선 이탈 방지까지 모두 이용이 가능한 옵션이 포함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큰 차체 내에서도 주차 보조 편리하게 받으실 수 있게끔 around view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 전면 카메라 앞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full LED 헤드램프에서는 밤에는 굉장히 시인성이 좋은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방향지시 등도 선명하게 나오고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19인치 sputtering 휠에서는 가에는 살짝씩 스크래치는 있지만 바로 이용하실 수 있는 좋은 모습을 지금 보여드리면서 앞쪽 타이어 트레드 약 60%에서 70% 정도 나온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대형 세단이기 때문에 좀 신경을 써서 상품화 작업을 해서 가지고 왔습니다. 실제로 보셨을 때는 더욱더 좋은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뒤쪽 휠 상태도 특이사항 없는 좋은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뒤쪽 타이어 트레드는 약 40% 정도 남아있는 모습을 설명해 드리면서 후면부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후면부 디자인 지금 보여드리면은 그랜저 신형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세련된 모습을 지금 유지하고 있는 그랜저IG 일자로 쭉 뻗은 리어 램프가 아주 인상적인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등급에서는 이렇게 전동 트렁크 기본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버튼 한 번만 눌렀을 때는 편리하게 트렁크 이용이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상품화가 잘 돼서 올라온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도 침수 차량에 대한 걱정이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하단부까지 지금 보여드리는데 특이사항 없는 좋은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아주 깔끔한 트렁크 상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도 침수 차량에 대한 걱정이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계약서에 다시 한번 명시를 해드립니다. 침수 차량 시 100% 환불이 되는 점은 명시를 해드리니까 안심하시고 편하게 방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측 도장면 상태도 특이사항 없는 좋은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뒤쪽 휠도 가에는 스크래치는 있지만 바로 이용하실 수 있는 모습을 설명해 드리면서 중고 상품 중에서도 최상품으로 만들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 다시 한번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고, 미비된 부분들이 있으면 저에게 말씀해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한번 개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외관 설명 마무리 지어드리면서 내부 들어가서 나머지 설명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내부 들어가기 전에 도어 트림 상태부터 보여드리면 특이사항 없는 좋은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버튼들 상태도 깨끗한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시트 상태 지금 보여드리면은 약간의 사용감 있는 흔적들은 전반적으로 있지만 그래도 바로 이용하실 수 있는 좋은 모습을 설명을 드리면서 차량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6기통 엔진 시동 상태 지금 보여드리면은 단번에 조용하게 걸리는 이 차량의 실키로수 지금 보여드리면은 12만 4,700km 탄 차량입니다. 자, 실제로 보셨을 때는 엔진 상태 정말 좋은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시동을 걸어놨는데도 떨림 하나 없는 핸들 상태 지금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중고차 보증 시스템이 남아 있습니다. 1개월 2,000km 엔진 미션 조향장치까지 AS가 가능하니까 그런 부분들도 제가 방문해 주셨을 때는 다시 한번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핸들 상태 지금 보여드리면은 특이사항 없는 좋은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이 버튼이 들어갔을 때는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버튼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같이 들어가는 옵션 차선 이탈 방지부터 전방 추돌 방지까지 들어가기 때문에 보험 최대 7%까지 할인이 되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후측방 감지기 여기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정품 내비게이션에서는 지금 보여드릴 수 있는 부분은 이제 터치 감도나 이런 부분들 제가 보여드릴 건데, 블루링크나 이런 부분들도 폰 프로젝션 다 여기서 설정이 가능합니다. 자, 폰 프로젝션은 이제 USB를 설정을 했을 때는, 연결을 해서 설정을 했을 때는 티맵까지 이 화면으로 연동이 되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는 그런 옵션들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 내려와 보시면은 공조기 버튼들이나 이런 부분들 까짐이 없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양쪽 통풍 시트, 그 다음에 핸들 열선, 열선 시트들까지 여기에 모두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좀 더 아래쪽으로 내려와 보시면은 무선 충전팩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스마트폰 선이 없어도 얹어만 놓으셔도 무선 충전이 되는 무선 충전팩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좀 더 아래쪽으로 내려와 보시면은 감지기 버튼이나 around view 버튼, 리어 커튼 버튼, 전자 파킹 브레이크, 드라이브 모드, 오토 홀드 아래쪽에 모두 위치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정품 내비게이션에서 후진을 넣었을 때는 around view 선명하게 나오기 때문에 주차 보조 편리하게 받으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아주 깔끔한 전면부 상태 설명 마무리 지어드리면서 뒷좌석 가서 나머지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뒷좌석 들어가기 전에 도어 트림 상태부터 보여드리면은 특이사항 없는 좋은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약간의 사용감 있는 흔적들은 조금씩은 있습니다. 그리고 이중접합 차음 유리 시스템이 전 좌석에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주행 중에 소음이 현저히 적게 들어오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프라이빗 수동 커튼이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개인 프라이버시 보호부터 햇빛 가리는 것까지 모두 이용이 가능한 옵션이 포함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뒷좌석 열선 시트 여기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시트 상태 지금 보여드리면은 특이사항 없는 좋은 모습을 보실 수 있는 차량. 자, 내부 들어와서 legroom 넓이 지금 보여드리면은 중대형 세단답게 아주 넓은 legroom을 지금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패밀리카로도 손색이 없는 이 차량, 전반적인 차량 상태가 정말 깔끔하고 그 다음에 차량 정비까지 마친 차량입니다. 자신있게 추천드릴 수 있는 이 차량 마무리 정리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보여드린 이 차량 정리 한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18년형 2017년 12월 21일 최초 등록, 실키로수 약 12만 4,700km 탄 차량 입고했습니다. 현대의 그랜저IG 3.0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등급으로 안전사양이 포함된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스마트 센스 추가가 되어 있고요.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등급에서는 around view, 전동 트렁크, 리어 커튼, 프라이빗 수동 커튼, 각종 옵션들이 포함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신차가 4,060만원에 신차 출시가 되었고 현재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중고 판매가 1,790만원, 1,790만원에 판매 중에 있습니다. 화면 상단에 직통 번호로 전화주시면 제가 상세하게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편하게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항상 투명하고 깨끗한 중고차 시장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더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